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노지에 있는 제라늄은 이 여름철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노지에서 제라늄을 제가 옥상에서 키워본 적이 있거든요. 한 3년 키워본 것 같아.
노지에서
노지에서 키웠을 때는 여름에는 다시 실내로 들이는 게 좋아요. 장마철부터는.
음,
일단 비 맞으면 제라늄 잎이랑 엄청 망가지거든요, 꽃이랑.
음, 음,
그래서 일단은 들러야 되고, 그리고 장마 끝나고 나면 어차피 엄청 폭염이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실내에 들이거나 아니면 그늘막을 쳐줘야 돼요.
음. 그늘?
그거 차광막 있죠?
아, 어,
비 안 들어오고 좀 해도 차광해주는 그런 걸로 치거나 아니면 동향에 남향 빛을 이렇게 좀 피하게 일부 아침에 잠깐만 햇빛 보는 그런 장소, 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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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데서 키우는 게 제일 그냥 몰골이 괜찮고요.
음, 음,
그냥 뼈라늄이 돼도 괜찮다. 뭐 그러면 그냥 노지에 있어도 죽진 않더라고요, 일단은.
음,
근데 가을철에 다시 집에 넣을 때 적응을 잘 못하고 이렇게 죽더라고요.
음, 음. 어떤 분들 댓글 보니까 노지에서 10년 키웠대.
음. 오, 대단하신데요.
음.
대단하시다.
그런 거는 그 품종이 질긴 놈인가?
그럴 수도 있어요. 호꽃은 일단은 먼지스레도 잘 안 죽어. 여름에 잘라도 안 죽고, 내가 키워봤을 때 파종한 호꽃은 잘 안 죽고요.
음, 음.
지금 우리 키우는 애들은 까다로운 것들이 많아요.
아, 이래 막 프레지고 골드리프에 팬시리프 이런 것들은 노지에 나가면은 아무래도
겹꽃인 애들은 일단 성장 속도랑 크기부터가 확 다르거든요.
음,
호꽃은 키워보면 30cm 화분도 1년 만에 채운다.
음,
처음에 내가 못 모르고 키웠을 때 계속 화분 키워줬더니 <laughs> 30cm 화분도 채우더라고요.
음, 음,
그랬는데 좀 겹꽃인 애들은 아무래도 좀 약한 애들이 많습니다.
음, 그냥 노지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조금 비추천이네, 제라늄은. 좀 이렇게
여리여리한 품종들은 좀 그렇고 그냥 강하게 키우시려면 불가능한 건 아니잖아.
좀 약한 품종들은 음,
어머님도 키웠잖아. 바특이랑 이렇게 막 섞어가지고 밖에 크다한 화분에다가 여름까지는 아주 쌩쌩했던 것 같은데 가을에 사라졌잖아요.
음, 막,
<laughs>
아, 그랬나?
없어졌어 어느 날 녹아 없어졌어.
Oh my god.
뭐 관리하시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비 안 맞추고 이렇게 잘 하시면은 잘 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음,
어차피 근데 겨울에 넣어야 되잖아.
음.
서리 내리기 전에 넣어야 되니까.
겨울에는 노지는 안 되잖아.
서리 내리기 전에 넣어야 됩니다. 서리 맞으면 끝.
영하로 들어가면 무조건 죽어버리죠.
0도까지, 한 영하 3도까지 견뎠다 하시는 분도 있긴 있던데, 그 뭐 동네마다 다를 것 같고요.
어.
서리 맞으면 끝이더라고. 우리 엄마 옛날에 서리 맞아가지고
아, 대몰살 한번 당.
한번 몰살 당했거든요.
어, 우리 시골 2호집 제라늄 몰.
예, 거기 지금 노지에 있어요. 노지의 동향에 차광막 밑에 있어요.
그렇지.
비 안 맞게 돼 있고,
어, 그렇구만. 이상 노지에서의 제라늄 관리. 뭐 노지에서 응, 응,
뭐 사는 동네마다 다를 텐데 뭐 진짜 선선한 데 있잖아. 뭐 대관령 이런 데서 노지에서 여름에 잘 크지 싶다. 근데 우리 동네는 아닌 것 같다.
어, 그렇지. 이상 노지에서의 제라늄 관리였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본인 환경이랑 경험에 비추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일단은 비는 피하는 게 좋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노지에서 키우면 애벌레, 막 나비 애벌레 이런 애들이 막 파먹어.
음, 음, 음.
구멍내, 빵꾸내, 이파리 <laughs> 충해가 있어.
그렇구만. 오케이.